I wish you loved yourself just a little bit more. I wish you saw what I saw, girl, you're a star. I miss some pretty lips, Victoria's Secret. Way they shine after giving me a kiss. I never met a girl who do it like you do. In the backseat, girl, like we used to. I still remember.
첫 번째 착장은 제가 정말 자주 입는 캐주얼한 스타일의 출근룩이에요.
So long to
귀여운 카라가 포인트인 크림색의 니트 가디건 밑에 블랙 슬림 fit 일자 팬츠를 매치해보았어요. 블랙 컬러의 체인픽을 들어주면 오늘의 출근룩 완성입니다. 자주 입는 트렌치코트까지 layered 해주었더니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예쁜 옷 입고 열일하는 날에는 괜히 기분이 더 좋더라고요.
누가 제이 아니랄까봐.
아, 맛있겠다.
되게 못생긴 하트네.
기다려봐.
날씨가 약간 쌀쌀해서 아껴두었던 체크 울자켓을 입어주었어요. 빛을 받으면 색감이 정말 예쁜데 화면에 담기지 않더라고요. 올해 겨울에 품절되기 전에 제 것도 얼른 챙겼던 체크 자켓입니다. 약간 crop한 기장감으로 캐주얼하게 매치하기 좋아서 daily로 입기 좋아요. 안감까지 테이핑 처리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서 마음에 쏙 들었답니다. 민트 색감의 브라운 화이트 계열의 색으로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어 칙칙한 옷이 많은 겨울 계절에 산뜻한 포인트가 되는 그런 울자켓이에요. 같이 코디한 팬츠는 안감에 peach 기모가 깔려있는 slim fit 일자 팬츠예요. 어제 입었던 블랙 팬츠와 동일한 제품인데 다리 라인을 슬림하게 잘 잡아줘서 두 컬러 전부 소장해서 잘 입고 있답니다. 자켓 안에 입어준 골지 니트 보여드릴게요. 밑단에 슬릿 디테일이 포인트인 골지 니트예요. 넥라인이 물결 모양처럼 흔하지 않은 디자인에 단독으로 입어도 부드러운 촉감이라 inner 니트로 활용하기 좋더라고요.
이 착장은 제가 정말 자주 입는 니트 setup이에요. 니트 가디건이랑 반팔 니트 원피스랑 세트로 입을 수 있는 옷이랍니다. 꽈배기 짜임의 니트는 매 시즌마다 나오는 것 같은데 그만큼 유행 타지 않고 매 시즌 꺼내 입기 좋은 클래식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원피스랑 가디건 둘 다 오트밀 컬러로 입어보았습니다. 피부가 약간 어두운 편이라 너무 밝은 컬러 입으면 까매 보이는데 오트밀 컬러는 베이지와 크림 그 중간이라 웜 톤인 저한테도 괜찮더라고요. 니트 원피스 치고 두께감이 얇은 편인데 울 80% 혼용이라 그런지 다른 니트 원피스들보다 확실히 보온성이 좋았어요. 기장감은 키 166인 저한테도 약간 긴 기장감이라 키 크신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그런 원피스예요. 약간 여유 있는 핏으로 여리여리해 보여서 자주 입는 setup이랍니다.
너무 귀엽다. 네. 야, 너무 귀여워. 귀여워. 우와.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반반.
오, 네.
와우.
어쩌. 진짜 맛있다. 귀여워. <laughs>
날씨가 갑자기 따뜻했던 오늘의 출근룩이에요. 작년보다 올해 더 많이 사랑을 받았던 애나더 니트 가디건이에요. 웜 톤이라 베이지 컬러가 잘 안 받아서 블랙 컬러를 입었는데 셔츠에 layered해서 입으니 더 예쁘더라고요. 브이넥 파임으로 답답해 보이지 않으면서 밑단도 슬릿처럼 벌어져 있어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고 세련된 무드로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 가디건입니다. 팬츠는 wide fit에 꽂혀서 바로 소장한 아이예요. 앞쪽에 two pocket 디테일이 있어 심플하지만 포인트가 확실히 되더라고요. Wide fit인데 밑단으로 갈수록 부츠컷 라인으로 퍼지는 팬츠라 그런지 다리도 엄청 길어 보이고 더 슬림해 보였어요. 주말에 이렇게 입고 엄마 보러 내려갔었는데 가디건 예쁘다며 엄마 것도 보내달라 하셔서 하나 보내드렸답니다. 안에 layered를 한 셔츠는 단추를 두세 개 정도 풀러서 브이넥처럼 연출해야 니트 가디건하고 잘 어울리더라고요. 팬츠도 인기 진짜 많았는데 입어보니 왜 인기 많은지 알겠더라고요.
이번 주 출근룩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제 pick 착장입니다. 랩 스타일의 골지 슬림 fit 니트 보여드릴게요. 브이넥 파임으로 넥라인을 예쁘게 연출해주고 얇은 편이지만 오른박 니트 원단이라 가벼우면서 따뜻한 니트예요. 바지는 레지키 라인이 들어간 부츠컷 팬츠랑 매치해서 입어보았습니다. 랩 디자인의 골지 니트에 스커트를 매치해서 여성스럽게 연출해주어도 예쁘겠더라고요. 베이지에 골드 펄사가 들어간 트위드 자켓이랑 매치해보았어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롱기장의 팬츠에 앵클 부츠까지 신어주면 오늘의 출근룩 완성입니다. 자켓 컬러감이랑 니트 컬러감이랑 맞춰서 tone and tone으로 입어주었어요. 코디하기 어려울 때는 색감을 맞춰서 코디하면 조금 더 쉽더라고요. 은은한 골드 펄사의 원단에 고급스러운 골드 버튼으로 포인트를 준 자켓이에요. 가을 시즌에 좋아하는 예쁜 옷 마구마구 꺼내 입는 중이에요.
너무 예쁘다. 오빠 선물. <laughs>
오메, 뭔 사건이야.
오빠 선물. 엄청 행복해하네. 안 사줬으면 어쩔 뻔. <laughs> 아주 콧노래가 절로 나오고 아주 그냥 아줌마가.
자, 감사합니다.
우와.
갈비,
이게 돼지갈비일걸.
돼지갈비.
아, 길 너무 예뻐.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재료도 이쁘다.
가을가을에. <laughs> 귀여워. <laughs> 뭐 운동하러 나왔냐고. 아, 너무 예뻐. 반짝이는 거. <laughs>
밖으로.
밖으로는 왜 하는 거야?
도 있고, 와, 해골이다.
우와, 우와, 엄청, 엄청 크다. 아, 머리 좀 친해주실래요?
도투가 나요.
<laughs>
아빠 좀 무서워.
풍선 풀업 리본.
이거?
응.
우와, 우와, 우와,
축하합니다. 뭐야, 제일 좋아해.
5만 원짜리 쭉 아니고 10,000원짜리네, 그때는.
돈 부족입니다. 새끼손가락 들고 있어.
오, <laughs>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행복하세요. 우! <laughs>